뭐든지 하란 말이야. 그렇게 트레이닝을 하라고. 하다못해 무슨 뭐 책에 있는 어, 좋은 글귀라도 써보고. 그럼 괜찮아져. 어쨌든 내가 니네 케어하는 거는 약속할 거니까. 내가 빈말한 적 봤어?
없죠.
응. 아니, 씨, 뭐가 됐든 내 입에서 나갔으면 해. 시간이 걸리는 한이 있더라도.
근데 사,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하면 사고 친 것도 현 때문에 사고 친 것 같은데요. 저도.
그 이게 다 권혁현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니까. 그 새끼 들어오기 전에는 우리 힘들었어도 아무 문제가 없었어.
예전에
그지?
음, 그건 맞아요.
어, 힘들었어도 뭐, 뭐, 우리끼리 어떻게든 다 해결해 나가고 힘들어도 잘 됐어, 그래도. 서로, 어, 응원하면서.